예, 안녕하십니까.
아시죠?
어촌소리 방송입니다.
인정이에요. 이 벽에 닿으면 점수 계산 안 됩니다.
오늘은 충남 보령시에 있는 정심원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 다시면 안 다셔야 돼요. 네. 가시죠. 우리.
이 정심원이 생긴 지는 1954년, 지금 69년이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정심원인데, 여기 지금 보치아 경기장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우리 어머니. 아유, 왜 이러세요?
이 보치아라는 운동은 모든 장애인들이 지금 이렇게 볼을 가지고 앞에다 볼을 하나 던져놓고 그 볼을 가까이 가는 사람을 이렇게 이기는 걸로 이렇게 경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아웃! 아웃! 조성국님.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동참했는데 잠시 후에 선생님을 한 분을 모시고 이렇게 스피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잘들 하십니다. 아주 멋있어요. 또 전화가 왔네.
동시에 하실 거예요, 이거.
장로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잠시 후에 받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기 때문에 잠시 후에 받겠습니다.
자, 우리 청장님.
충남 정심원 안에 보치아 경기장입니다. 보치아는 이게 볼을 가지고 먼저 볼을 하나 던져놓고 그 볼에 가까이 가는 사람이 이렇게 유리한 점수를 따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 한 분이 코치를 하고 계시는데 선수들이 지금 한 12분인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보치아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가지고
여기 끼고 들어와야 되는데. 자, 우리.
이렇게 정심원에서 좋은 일을 합니다. 이 장애인들한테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보치아, 론볼, 또 파크골프 모든 경기, 여러 가지 경기를 이렇게 자기들이 선택해 가지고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장애인들을 이렇게 인솔을 하고 있는 이 정심원입니다.
자. 선생님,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우리 이제 활동 도우미 선생님들이 볼을 날라다 주고, 장애인들은 볼을 던져서 점수를 따게 마련입니다.
예, 파란 거 1점. 파란 거 1점.
지금 활동 도우미 선생님들은 우리 장애인 선수들이 던진 보치아 볼을 지금 이렇게 주워다 주고,
자, 이랜드 파란 팀이 1점 획득하셨습니다.
우리 장애인들은 지금
예, 예, 인정.
자기가 흰 공을 이렇게 던져놓고 흰 공 가까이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득점을 하는 사람이 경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경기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어이구 잘 밀었네. 오, 밀고 들어가네.
선생님은
우리, 예, 김동준님.
여기까지 방영하고 제가 전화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